그래서 제가 지금 왼쪽이 이게 골프가 얼마나 웃기냐면은 저는 이게 다쳤어요. 근데 손을 이렇게 그립을 잡는 게 아니라 제가 그립이 중요하다고 그랬죠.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니까 이 어깨는 열립니다. 그쵸? 열어놓고 치면서 자기가 <laughs> 구질이 뭐예요? 그러면 페이드라고 그래요. 아니 어깨를 열렸으면 당연히 슬라이스 쪽으로 우측으로 하니까 페이드라고 그래요. 어깨를 열어놓고 치면서 어깨를 저는 닫혀있지만 어깨를 열어놓고 이러고 손이 내려니까 이걸 닫을 줄 모르고 열어놓고 쳐놓고선 페이드 간다 그러면 그거는 말이 안 되는 얘기거든요. 그 손이 내려가니까는 자기가 어깨를 잡아줘야 된단 말이에요. 결국은 무릎선을 똑같이 잡아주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골반을 잡으면 여러분들이 잘 들어보세요. 열려가지고 가려면 굉장히 힘들어요. 그쵸? 백을 하려면. 근데 닫아놓고 백을 하면은 이만큼이 이득이에요. 이만큼이. 그럼 이만큼이면 여기서 때릴 때 곱에 곱이니까 무조건 20m 이상 더 갑니다. 어깨를 닫고 골반을 닫으면. 그런데 자기는 이상하게 슬라이스 나고 좀 맞으면 구질이 페이드 구질이래요. 어깨 열린 거는 생각을 안 해요. 자, 여러분들이 아무리 골프를 모른다고 해도 우측으로 열려서 때리면은 페이드 나는 거죠. 그게 다시 크로스 돼서 쓰면은 드로우 걸리고요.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오픈돼서 쓴 거란 말이에요. 그럼 자기가 오픈돼서 서놓고서는 구질이 페이드라 그러면 그 사람 미칠 노릇이죠. 어깨선도 못 맞춘다는 얘기예요. 또 지금 증명된 게 뭐 타이거 뭐 선생이 어쩌고 얘기하죠. 왼쪽 골반이 무릎이 들어가야 된다고 그래요. 옛날에는 못 들어가게 했습니다. 오른쪽 무릎이 저는 돌아야 된다고 10년 전부터 가르쳐줬어요. 같이 삼각형이니까 종을 치는 거다. 그런데 무릎을 잡아놓고 몸이 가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체를 버팅겨야 된다고 하니까 어떻게 돼요? 그래야 빠진다고 그러니까 말이야 막걸리야. 근데 지금 와가지고 어떻게 돼요? 무릎으로 친다고 그랬잖아요. 제가 골프를 발바닥 느끼고 무릎으로 친다고 그랬으니까 어떻게 돼요? 무릎이 다 와가지고 치면은 다 맞아요. 근데 잡아놓으면은 자기가 다 잡고 갑니다. 결국은 힘을 뺄래야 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힘 빼는데 뭐 3년 이내, 7년 이내, 10년 걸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냥 무릎이 돌면은 그냥 가서 우양우에서 내리면 돼요. 우양우 하려면 사람이, 여러분들 잘 들을 게, 사람이 앉았다 일어나면은 무릎이 먼저 움직여야 일어납니다. 히프도 아니고 상체도 아니고 머리도 아니고 무릎이 움직여야 일어나요. 근데 무릎이 아프신 분은 분명히 손으로 짚고 일어나요.
여러분들이 제가 그랬잖아요. 다리가 아프면은 내가 보상을 하려고 어깨로 중심을 잡아요. 자기도 모르게. 자기도 모르게. 그러니까는 이상한 폼이 나오는 거예요. 그 사람이 그렇게 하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라 다리를 다쳤기 때문에 보상 작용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골프를 제대로 알려고 그러면은 내가 자세를 똑바로 하고 내가 그립을 똑바로 자기가 제대로 힘없이 잡고 그냥 퍼지지만 않게 손에서 빠지지만 않게 잡아도 골프는 100개 이상을 칠 수가 없습니다. 절대로. 제가 볼 때. 왜? 아마추어는 버디 하려고 아마추어 하는 게 아니에요. 하면 좋죠. 파만 해도 72타 못 치고 돌아가시는 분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반타작 하면 81타예요. 우리나라는 이상하게 건방져가지고 79타가 싱글이죠. 그러면 기본의 기본도 모르는 거죠. 10이 더블이에요. 9는 어떻게 해요? 싱글입니다. 9개 오버가. 그쵸? 72에 9개면은 81개가 싱글이에요. 여러분들 잘 아셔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골프를 칠 때 어떻게 돼요? 가장 기본적인 이 골반 닫는 거 보다 무릎이 돌아야 내가 편하게 친다는 거를 자꾸만 모르고 계시는 거예요. 골프 안에서 생각을 하니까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예요. 몸에서. 너무 지식이 많으니까. 옛날 같으면 모르니까는 제가 배울 때는 미국에서 뭐 일본에서 잡지가 왔다 그러면 막 3, 4, 5 모여가지고 그것만 본 적이 있어요. 지금은 너무 난무하니까 헷갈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들은 이걸 잡아놓고 치는데 그런 생각을 하니까 가면은 또 <laughs> 흔들리는 것 같으니까 스웨이라는 이상한 그런 단어만 외우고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머리에서는 맞는 것 같은데 증명이 돼야 되니까 자기가 증명이 되기 전에는 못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세상의 이치대로 내 몸에 맞는 골프를 자기가 찾아야 돼요. 당연히 잘 치는 사람 걸 찾으면 되지만 아까도 그런 얘기를 하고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아마추어에 잘 치는 사람의 장점은 이거고 단점은 이건데 이거를 따라 하시고 이거는 하시면은 좀 곤란합니다. 또 뚱뚱한 분, 등치 큰 분, 팔이 긴 분, 팔이 짧은 분 이런 분들의 장점과 단점을 지적을 하고 나서 거기에서 자기가 골라가지고 받을 건 받고 놀 건 놔야 되는 거예요. 저는 그렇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자꾸만 무릎 안 움직인다고 나도 따라서 그런 따라하는 골프를 하시면 안 돼. 이제 보여지는 골프도 하시면 안 되고 자기 몸에 맞는 내가 포인트만 찾을 것만 찾아가지고 하셔야지 레포츠라는 거죠. 아셨죠?